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. 됐습니다. 인벤토리 창이 이쁘죠? 네, 인벤토리 창이 이쁠 겁니다. 창이 이쁘고, 요것도 창이 이쁠 겁니다. 이쁘죠? 잘 만들어놨죠? 이런 거 보고 잘 만들어놨다 그러는 거라. 자, 요거는 무슨 resource pack이냐? 예, Element HD라고 하는 resource pack입니다. Element HD Resource Pack이라고 하는 resource pack인데요. 블록도 너무 잘 만들었다. 예, NPC 얼굴, NPC 얼굴, 예, NPC 얼굴, 예, NPC 얼굴 보시죠? NPC 얼굴, NPC 얼굴, 문, 아, 막 지린다, 지려. 예, 그리고 블록들 전부 다 바꿨다고 보시면 돼요. 전부 다 모조리 싹 다 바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. 나머지 있는 것도 갑옷도 당연히 잘 만들어놨겠죠. 그리고 이쪽에 있는 금도 볼까요? 아, 금도 여기 나무금, 돌금, 철금, 그리고 다이아몬드금, 여기는 금금. NPC가요. NPC를 약간 퀄리티를 사질이라든지 이런 걸 집어넣다 보니까 이런 식의 NPC 그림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여자 NPC죠. 이 얼굴하고 이 얼굴가 같아요. 얼굴 같죠. 이건 침대고. 오, 베개까지 있다. 베개까지 있다. 이불 봐요, 이불. 아, 이불 멋있다. 요거는 광물들이고, 요건 버섯. 버섯, 광물. 무척 잘 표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거는 갑옷들. 괜찮네. 잘 만들어놨어요. 무척이나 마음에 드는 resource pack입니다. 요거 resource pack은 아까 설명드렸었던 Elements HD라고 하는 resource pack입니다.